자, 오늘은 대이작도 이 부 편 bushcraft 편입니다. 제가 텐트를 안 가져와서 오늘은 직접 만들어서 캠핑을 해볼 건데 기대하시죠.
그런 거 찍어야지.
오케이.
형태 좀 나오는데.
어? 급하게 같이 온 형님한테 이 타프만 빌렸습니다. <laughs> 자, 섬백패킹 이 차 갑시다.
Let's go!
사랑과 우정과 위에.
응.
아,
나 가서 영화 봐야겠다. 내일은 없다.
네.
내가 봤을 땐 내일, 내일도 이러고 있...
태양은 없단가? 태양은 없단가?
근데 그러니까 안 마셔.
약하지?
못, 못 마시겠으면 안 마셔. 안 마시는데 그 정복하지 못한 술 중에 미도리라고.
음. 어?
미도리. 미도리 사워?
어? 들어봤는데?
약간 현재의 심경.
네.
오늘 원래 배 타고 나갔어야 되는데,
아, 솔직히 좋아요. 오늘 동생들, 친구들 많이 만났고, 솔직히 내일이면 자살할 수도 있어요.
음흠. 존나 극단적이야.
한번 해봤었거든요.
미국에. 저 형이 미국에서 올라서라서 잘 모릅니다.
내일까지 아는 게
네.
내일은 집에 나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나 오토바이 너무 타고 싶고 전기장판이 너무 그리워요.
오케이. 수빈 잘 자.
응. 형, 저
우리 코치님.
야,
들어갈게요.
음.
오케이, let's go, let's go.
재밌다. <laughs> 재밌어. 재밌는데 오늘까지만 재밌을 것 같다. 음, 여러분이 춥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코치님 마지막에 한마디 해주십시오.
응?
예, 마지막으로.
어, 나 마지막, 마지막이면 내일 봤으면 좋겠다.
<laughs> 오케이. 아, 예. 어쨌든 형들하고 <laughs> 수빈이랑 좋은 추억 남겨서 좋고요. 음, 솔직히 <laughs> 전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저 정도면
아.
혼자 하는 게 존나 웃겨.
자살하기 전에 기록 아니냐? <laughs> 저 새끼 왜 저렇게 인터뷰하지? <laughs> 진짜 아니야?
예, 너무 좋습니다. 지금 지금 너무 행복하고, 아, <laughs> 대박입니다 지금.
자살할까?
어쨌든 오늘 잘 지내고 내일 삼 부작으로 뵙겠습니다. <laughs> 빠끄.
삼 부작. 저 새끼 삼 부작.
어, 형님 잘 왔습니다.
아, 진짜.
갈게요. 네.
오늘 안에 올려야 된다.
갈게, 갈 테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너는 오늘 안에 올려.
어, 아, 어, 한 막걸리 네 병에 소주 한 여덟 병 먹고 그 각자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오늘은 지금 대이작도 이 일차인데 어, 제가 텐트를 안 가져왔거든요. 그냥 부시크래프트를 진짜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뜻하지 않게 기회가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자, 자, 잘 보세요. 이렇게 지금 나무로 이렇게 돼가지고 기둥 만들었고, 이거는 같이 온 형님한테 빌려서 타프 위에 쳤고, 그냥 뭐 팩은 다 깎아서 만들었고요. 예, 이렇게 해서 그냥 잠 잘 수 있게, 이스마일 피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예. 너무 좋아하는 형들이랑 음, 친구랑 같이 백패킹을 왔는데 뜻하지 않게 <laughs> 못 나갔어요. 예. 예, 갑자기 그 말이 기억나는데, 그 섬은 마음대로 들어와도 마음대로 못 나간다. 오늘이 지금 이 부작인데 삼 부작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대하시고. 안녕. 아, 뜻하지 않게 이 박을 하게 됐는데
네? 어, 그 사람들은
이렇게 깔끔히 다 치우고 저희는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오늘도 오늘도 내 여자니까 갖고 놀 거예요. 아, 대박이다. 근데 어떻게 저렇게 안 나갈 수 있지?
대이작도 소감.
소감?
음,
아, 집에 가고 싶다.
집에 가고 싶답니다. 하, 형님 참.
오케이. Let's go, let's go. 즐거웠다. 가자, 이제.
대이작도 소감.
소감?
네.
하, 좋다. 정말, 어, 오랜만에 불편함.
음.
뭐 이런 거 마, 좋았어. 이제, 이제 그만, 이제. 형은 그만 불편하고 싶어.
어제 뜻하지 않게 사촌 누나를 만났죠.
나 우리 누나 잊지 않을 거야. 이작도 올 때마다 우리 묘금도씨 종친회 한번 해야지. 누나 김치 줬어. 조금 그건 서운해. 솔직히 나 <laughs> 잘 못 보는데 김치 주고.
너무 웃겨. 신님, 대이작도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어,
네. 이 박 연장 했는데 이 박 삼 일 동안 했었잖아요.
가족 보고 싶다. 우리 딸내미 보고 싶어. <laughs> 마누라랑.
아,
<laughs> 진짜 계속 못 볼 줄 알았어. <laughs>
그는 아침부터 생라면을 까먹는다. 대단한 식성이다.